그리고 넌 똥파리.
그래 각입니다, 불츠님. What the fuck? 오, 씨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씨, 뭐야, 이거. 야, 씨. 나 아직 레드 있거든? 각이다. 불츠야, 네 한많은 인생 걱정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복수는 나에게 맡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킬 스무스하다. 바위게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. 바위게 비싸가지고 요즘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거든요. 먹네. 아, 야, 저거 못 먹게 해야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야야야야야야야. 스키 4렙이다. 스키 4레벨이다. 야, 못 먹게 하자, 못 먹게 하자, 못 먹게 하자. 야, 이거 비싸잖아, 이거. 방해해, 빨리. 세상에 목숨보다 소중한 게 없다는 걸 알려줘. 내려와, 임마. 오케이, 알파로 따라가시고, 둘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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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제발. 제발.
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원래 속박 걸리면은 저것도 안 써지나? 평타도 안 때려지나? 속박은 약간 스턴이랑 다른 시식이 아니야? 왜 평타도 안 때려져? 아, 너무 많은데. 무빙. 한번 좌우, 좌우. 토토토톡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있어? 씨발놈아! 아, 씨발. 아, 씨발, 니코 왜 또 돌아왔어, 씨. 아, 명상 쓸걸, 씨.
전장의 화신입니다.
지금 게임 시작 16분째 아무도 용에 손을 대지 않고 있습니다. 저거는 용은 역시 자연의 것입니까?
파괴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게임 시작한 지 한참 됐는데 아무도 용에 손을 안 대네. 내가 대야겠다. 아, 불안한데? 잠깐만. 나한테 오는 거야 지금? 아니다. 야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잘 먹었고요. 네, 잘 먹겠고요. 영상 타이밍 오졌고
적을 처치.
오공이 바로 들어올라 할 줄 알았다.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놓고 내가 속길 바래? 블라디 멘탈 나간다.
전장의 화신. 더블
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 누가 나 좀 막아봐! 여러분 위험해요!
적의 억제기가 곧
여러분 위험해요! 빨리 도망치세요!
트리플 킬.
마스터이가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! GG.
승리.